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인천 건축왕 전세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 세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만 육천 세대의 부동산이 전세 사기 사건에 휘말려 있습니다. 원래 발생되고 있는 깡통 전세 사기 규모는 일조 팔천오백억, 내년에 칠천칠백억, 총 이조 오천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만 육천 세대, 이조 오천억의 피해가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미국 국빈 방문을 앞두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전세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 강력한 조치를 지시하고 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주무장관으로 정말로 실질적이고 효과 있는 정책을 신속하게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생존권과 직결된 중대한 사안입니다. 섣불리 대응하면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전세 사기는 국가가 가해자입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가 저질러 놓은 인재입니다. 무능한 정부의 정책이 서민들의 삶을 무참히 무너뜨린 사건입니다. 분명 문재인 씨가 사놓은 똥이지만 그 똥을 치우는 윤통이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사건의 피해자는 백 퍼센트 돈 없는 서민들입니다. 신혼가정에 있거나 사회 초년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이 문제는 중대하고 휘발성이 강한 사안입니다. 전세 사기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벌어졌던 잘못된 정책의 결과입니다. 잘못된 정책이 어떻게 서민들의 삶을 파괴하고 있는지 그 원인부터 냉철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세 사기 규모가 가히 천문학적입니다. 전세 사기 사건이 터진 것은 문재인 정권 사 년 차에 처음으로 터졌습니다. 이 년 전 대선 기간에 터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케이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청년들을 울린 전세 사기범을 찾습니다 라는 범인을 공개 수배하는 특집 방송까지 내보낼 정도로 이 년 전에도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다만 대선 때문에 묻혀 있다가 작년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슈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전세 사기는 서울, 인천, 동탄, 그리고 부산까지 전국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사기꾼과 연결된 악성 임대인들이 백칠십 명이나 됩니다. 이들이 갖고 있는 빌라는 무려 이만 육천 채나 됩니다. 원래 깡통 전세 사기 규모는 일조 팔천오백억, 내년에도 칠천칠백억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피해 규모는 총 이조 오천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번 전세 사기는 국가 책임입니다. 일각에서는 전세 사기꾼들만 나쁜 사람으로 몰고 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 사기꾼들보다 더 나쁜 조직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기꾼들이 설치도록 판을 깔아준 문재인 정권의 사람들입니다. 문재인 정부 초기 이천십칠 년에 우리나라의 세금 징수액은 이백구십사조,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백구십오조 세금을 걷어갔습니다. 무려 삼십오 퍼센트의 세수가 증가했습니다. 이 중에서 종부세가 삼백오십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이를 두고 부자들의 주머니를 털었다고 박수치고 있는 등신 바보 천치들이 지금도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부자 주머니를 털어 좋고 부동산 가격을 잠재울 수 있어 좋다고 종부세를 왕창 올려버렸습니다. 지구상 가장 무식한 정권이었습니다. 그 결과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오히려 두 배 이상 폭등했고 서민들은 아파트 전세는 꿈도 꾸지 못하고 빌라나 단독주택으로 쫓겨나는 신세가 됐습니다. 빌라 전세 물량이 부족해서 전세 대란이 예상되어서 전세값도 폭등했습니다. 결국 세금 인상은 고스란히 서민들에게 전가되는 모습입니다. 부자 주머니를 털어야 하는데 서민들 주머니만 털어갔습니다. 최종 부담은 모든 국민들에게 전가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리고 임대차 삼 법은 이번 전세 사기의 주범입니다. 아시다시피 임대차 삼 법은 개인 소유권을 제한하는 공산주의자의 법안입니다. 민주당, 박주민, 김남국, 고민정 그리고 문재인의 청와대 세력들이 강력하게 주도했던 법안입니다. 임대차 삼 법이 시행되기도 전에 이미 아파트 가격은 폭등하기 시작했고 덩달아서 전세값은 매매가격에 육박하는 전세 대란이 일어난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왜 이런 참사가 발생했겠습니까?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습니다. 시장 경제를 무시하는 것은 자연적 질서의 도전입니다. 아무리 의도가 선하더라도 세상을 인위적으로 바꾸려는 순간 세상은 지옥이 되어버립니다. 세상의 순리를 어기고 시장에 도전하는 부동산 정책들이 문재인 오 년 동안 무려 스물여섯 번이나 나왔습니다. 완벽하게 시장을 박살내버렸습니다. 그 결과 부동산 가격은 두 배 이상 폭등했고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에 육박하는 현상이 발생해버렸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가격 폭등은 부동산 투기꾼들을 불러 모으게 되었고 자기 돈 한 푼 없는 갭투자 사기꾼들에게 판을 깔아준 것입니다. 세 번째, 전세 사기 배후에는 정치 권력이 있었습니다. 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전세 사기 조직과 특정 부동산 중개 조직 그리고 유력 정치 세력들이 연계되어 있다는 제보가 쏟아지고 있다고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문순 전 강원지사와 민주당 유력 정치인이 전세 사기와 관련되어 있다는 보도가 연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빌라왕 조직들은 은행에서 수백억대 대출을 받았습니다. 권력 실세들의 압력이나 입김 없이는 절대 나갈 수 없는 대출이 사기꾼들에게 나갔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이 나라에서 벌어진 일들이 국민들을 경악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 여당은 특별 수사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도 민주당은 양심 없는 이중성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윤석열 정부는 지난해 구월부터 전세 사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서른여섯 개나 되는 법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정부 법안 서른여섯 개 중에서 서른한 개가 아직도 통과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와서 민주당은 전세 사기 대책을 수립하지 못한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이번 전세 사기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 때문에 일어난 참사입니다. 이만 육천 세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총 이조 오천억의 피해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이제 막 새 출발하고 있는 청년들의 희망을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돈 없는 서민들에게 전세금을 탈취해 갔습니다. 국가의 잘못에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포퓰리즘이나 특혜가 아닙니다. 세월호 보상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용기 있고 과감하게 정의롭게 대책을 빨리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 제작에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우찬님, 소풍님, 이농수님, 하이브리드 씨님, 나의 사명님, 감사드립니다.